그동안 지지부진하던 서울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서울시가 민간 사업자와 협약을 맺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는데요. 서울 동북부 지역을 관통하며 상계동에서 왕십리까지 이십오 분 만에 주파하게 됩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노원에서 성북을 거쳐 성동구까지 도시철도 소외 지역에 새로운 노선이 생깁니다. 서울시는 최근 동북선 경전철 주식회사와 사업 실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상에 들어간 지 이 년 육 개월 만으로 이천십구 년 착공, 이천이십사 년 완공 목표입니다. 동북선 도시철도는 왕십리역에서 제기동, 고려대역을 지나 미아사거리와 월계역, 하계역, 그리고 상계역까지 이어집니다. 정거장 열여섯 곳에 총 연장 십삼 점 사 킬로미터 길입니다. 동북선이 개통되면 상계역에서 왕십리역까지 이십오 분, 중계동 은행사거리에서 왕십리까지 이십이 분 만에 주파합니다. 또한 지하철 일, 이, 사, 오, 육, 칠 호선과 경원선, 경의선, 분당선까지 환승이 가능해 서울 동북부 교통편의 증진과 교통혼잡 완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경전철의 사례처럼 무리한 공사로 인한 잦은 고장이나 낮은 승객수, 여기에 민간 사업자와의 운영적인 갈등 부분은 동북선 사업에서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부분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